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애플망고입니다. 아, 얼마 전에 한글날이었는데 저 그때 어딜 가가지고 못 찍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어쨌든 이제 얼마 전에 한글날이었으니까 영어 쓰는 친구들 참교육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특급 게스트.
안녕하세요. 휴버스입니다.
이거 초상권입니다.
여기까지만 할게요.
이거 초상권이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무슨 컨텐츠죠?
어? 컨텐츠?
아! 어! 당신도 지금 크, 커, 막 뭐라고 했던 것 같은데.
아, 아. 다시 왜 영어 썼죠?
여러분, 오늘은,
어제 한글날이었는데요.
오늘은 아니잖아요.
어제 한.
네, 여러분, 다시 와보시죠.
뭐죠? 뭐가요?
나 존재감
뭐 하게요? 뭘 뭐예요?
뭘, 뭐 하는 거죠? 저걸 왜 킨 거죠?
네? 영상 찍으려고 켜놨네요.
그니까 왜 켰어요?
영상 찍으려고요.
도대체 무슨, 어, 주제를 하려고.
주제를 하려고.
오, 오는군, 왜 와?
음.
오늘 무슨 주제죠? 내 사자한테 물리고 싶냐?
네?
내 사자한테 물리고 싶냐?
어, 저 사자가 영어로 뭐였죠?
면상만 봐서 몰라.
그건 라이언?
라이언, 라이언. 아, 개. 왜 때려?
잠깐만!